두근이 영상툰. 그러니까 아빠 차 엄마 차를 물어보는 이유가 집이 잘 사나 못 사나 검사하려 한다는 거지? 새학년이 되고 반에 들어갔던 날 선생님께서는 한 프린트를 주시며 애들에게 내일까지 숙제라며 해오라고 하셨어요. 그 프린트에는 아빠 차는 무엇인가? 아빠와 차를 타고 가본 가장 먼 곳은? 이런 질문들과 함께 아빠 차 사진을 붙이는 칸이 있었어요. 응? 보민아 왜 그래? 여주야, 사실 아까 선생님이 주신 프린트 있잖아. 아빠 차 어쩌고 하는 거? 응, 그게 내가 저학년 때도 우리 담임선생님 반이어서 아는데 그 조사를 그때도 했거든? 응, 조사했는데 뭔가 문제 있는 거였어? 그 조사지를 보고 애들 집이 얼마나 잘 사는지 같은 걸 보고 잘 사는 애들한테는 잘해주시고 못 사는 집 애들은 항상 무시하더라고. 똥차 타는 어쩌고 하면서. 그럼 설문지를 쓰게 하는 이유가 돈으로 구별하려고 하는 거라는 거네? 왜 부모님 직업으로 차별하는 게 아니라 차로 하는 거지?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직업이 좋은데 돈이 별로 없는 애도 있지만 차가 좋으면 돈이 많다는 뭐 그런 거 아닐까? 아무튼 저것 때문에 담임쌤이 저 사람은 아니길 했는데. 친구 말로는 담임쌤이 아빠 차가 뭔지 물어보는 설문지에서부터 애들을 돈으로 급을 나눠서 무시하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제가 쉬는 시간에 반에 아는 애들을 모두 모았어요. 그러니까 아빠 차 엄마 차를 물어보는 이유가 집이 잘 사나 못 사나 검사하려 한다는 거지? 어떻게 그런 걸 당당하게 하지? 차별하겠다고 대놓고 물어보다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신고하려면 어디에 신고해야 해? 몰라. 우리 같은 애들 말을 어른들이 잘 들어주지도 않는데. 나 모르겠고 그냥 아빠 차 사진에 탱크 사진 붙여서 낼 거야. 미친, 그거 좋다. 그럼 나는 만화에 나오는 로봇 변신하는 소방차 그림 붙여야지. 그거 좋다. 반 애들에게 다들 알리고 모두 장난식으로 사진 붙여서 내자. 나는 유모차 올릴래. 유모차 좋다. 난 그럼 킥보드 붙여야지. 이렇게 반 애들을 모아놓고 사실대로 이야기하더니 반 친구들은 거기다 유모차니 탱크니 이런 거 사진 붙여서 내버리겠다더군요. 반 친구들 모두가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어요. 다음날 숙제를 냈을 때 너거짓 아빠차가 탱크라고? 왜 이런 장난을 했어? 이건 또 뭐야, 나 장난? 칠 단 변신 아빠차. 이것들이 숙제를 가지고 장난을 쳐? 둘 다 나와! 그러시더니 그 두 친구를 때리려고 하셨어요. 선생님, 얘는 유모차 썼는데요? 저는 녹차 썼는데 저는 안 때려요? 아까 보니까 제 옆에 나아기는 보행기 썼는데요? 이러며 애들이 다들 약속한 대로 소란스럽게 시끌시끌했어요. 분명 엉뚱한 답을 쓴 걸 알게 되면 화나서 애들을 때리려고 할 거란 말이지. 그때 다들 자기도 이상한 거 썼다고 떠드는 거지. 그렇지만 그렇게 하면 우리 모두 혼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반의 애들 모두를 때리지 못하지 않을까? 혹시나 선생님이 모두를 때릴 정도로 인성에 문제 있는 사람이라면 애들이 전부 다 일부러 펑펑 울어서 또 시끄럽게 하는 건 어떨까? 아, 그러니까 일부러 쳐 울어서 수업 못하게 하자 이거지? 그거 좋다. 어릴 때 유치원에서 보면 애들 울면 선생님들이 수업 못하잖아. 그런데 그거 말고도 다들 집에 알리면 아마 부모님들이 학교에 찾아올걸. 옆 학교에 가정환경 조사한다고 부모님 직업 물었다가 난리 났다잖아. 그것도 좋네. 그러면 다른 애들에게 알려서 오늘 집에 가서 프린트 보여드리고 내일은 장난으로 내버리자.
너희는 선생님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지? 하고 한참 선생님이 화를 내고 있는데 교실문이 열리더니 교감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한 선생님, 잠깐 나 좀 봅시다. 교감 선생님? 저희 반 애들이 숙제를 안 해서 지도 좀 먼저 해야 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한심해 선생님, 그 숙제라는 게 애들 재산 조사하는 건가요? 그걸로 애들 일 년간 차별하셨고, 그런데 이번엔 고학년생들이라 눈치채고 선생님 뜻을 안 따랐다. 맞나요? 지금 제 앞으로 선생님 반 학부모님들로부터 항의 전화를 몇 통이나 받았는지 아세요? 당장 나오세요! 그렇게 담임 선생님은 수업하는 도중에 교감 선생님께 불려나가셨어요. 그 후로도 부모님들이 교육청에도 신고하셔서 장학사라는 분도 오시고 교무실에서 선생님을 데려가기도 하는 등 엄청 소란스러웠어요. 다행스럽게도 더 이상 교실에서 문제 못 푸는 게 역시 똥차 타는 애답네 같은 무시는 안 듣게 되었죠.